월드컵 지역 예선을 전승으로 통과하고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에 참가한 네덜란드. 예전만큼의 황금 세대는 아니었지만 네덜란드의 스쿼드는 탄탄했습니다. 골문은 스테켈렌비르가 지켰고 판더빌, 헤이팅야, 반 브롱코스트, 오이에르의 경험 많은 수비진과 반봄멜, 더용, 스네이더르, 판더르바르트의 미들진, 그리고 공격진은 카윗, 반페르시, 로번, 휜텔라르가 버티고 있었습니다. 조별리그 이 조에 속한 네덜란드는 덴마크, 카메룬, 일본과 한조가 됩니다. 네덜란드의 첫 번째 상대는 덴마크. 네덜란드가 전반전 내내 몰아쳤지만 덴마크의 수비는 견고했습니다. 덴마크의 수비를 뚫지 못하는 네덜란드. 그런데 후반 시작 직후 덴마크의 폴센이 헤딩으로 걷어낸 볼이 아게르의 등에 맞고 자책골로 이어집니다. 이때부터 분위기는 네덜란드 쪽으로 기울죠. 그리고 후반 삼십구 분 엘리아의 슈팅이 골포스트를 맞고 나오자 카윗이 밀어넣으며 스코어는 이 대 영이 됩니다. 추가골을 넣은 이후에도 덴마크를 시종일관 몰아붙이는 네덜란드. 그렇게 경기는 종료되었고 조별리그를 산뜻하게 출발하는 네덜란드였습니다. 이 차전 상대는 일본. 전반 내내 네덜란드의 주도권이 이어졌으나 일본의 밀집 수비는 단단했습니다. 밀집 수비를 이어가던 일본은 전반 후반부터 슬슬 공격을 시작하죠. 하지만 양팀 다 득점은 없었고 그렇게 전반전은 종료됩니다. 후반 시작되자마자 적극적인 공격을 이어가는 네덜란드. 그리고 후반 칠 분 일본 수비가 걷어낸 공이 반페르시에게 연결됐고 반페르시의 백패스를 받은 스네이더가 환상적인 오른발 중거리 슛을 꽂아 넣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이 되고 일본은 활동량을 늘려 압박의 강도를 올립니다. 하지만 득점은 얻어내지 못했고 그렇게 일 대 영으로 네덜란드가 이 연승을 가져갑니다. 그렇게 십육 강 진출을 확정한 네덜란드의 다음 상대는 카메룬. 십육 강을 확정했음에도 네덜란드는 베스트 십일을 기용합니다. 그리고 이 경기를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조별리그 삼 전 전승으로 십육 강에 진출하는 네덜란드, 지역 예선 포함 십삼 전 전승이었습니다. 기세가 오른 네덜란드의 십육 강 상대는 슬로바키아. 초반부터 측면에서 슬로바키아를 흔드는 네덜란드. 그리고 스네이더의 패스를 받은 로번은 수비수를 앞에 두고 왼발 슛을 날리며 선취골을 뽑아냅니다. 이후 네덜란드는 슬로바키아의 역습을 신경 쓰며 수비에 치중하고 전반전이 종료되죠. 후반이 시작되고 다시 공격에 박차를 가하는 네덜란드. 그러던 후반 삼십구 분 노마크 찬스를 잡은 스네이더가 골문을 가르며 스코어 이 대 영으로 달아나게 됩니다. 후반전 추가 시간 슬로바키아가 피케이를 얻어 성공시켰으나 시간은 부족했고 네덜란드가 팔 강으로 가게 됩니다. 네덜란드의 팔 강전 상대는 브라질. 구십사 년, 구십팔 년 패배의 설욕을 위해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기였습니다. 경기 전 두 나라 레전드의 신경전도 엄청났습니다. 요한 크루이프는 브라질 둥가 감독의 축구를 매우 재미없다고 디스합니다. 둥가 감독은 크루이프에게 늙은이가 노망이 들었다는 식으로 받아쳐버리죠. 그리고 시작된 경기, 브라질이 한 차례 골망을 흔들었으나 옵사이드로 득점이 무산되고 맙니다.
브라질이 주도권을 잡는 양상으로 가는 전반 초반이었습니다. 전반 구 분 멜루가 대지를 가르는 스루패스를 호비뉴에게 찔러줬고 깔끔하게 마무리하며 한 점 앞서 나가는 브라질. 선제골 이후 브라질은 점유율을 내주지 않았고 네덜란드가 끌려가는 양상으로 전반전은 종료됩니다. 그리고 후반 팔 분 스네이더의 크로스를 브라질 멜루가 백헤딩으로 자기 골문에 넣어버립니다. 어이없게 원점이 되는 양팀의 승부. 브라질이 다시 앞서가기 위해 공격을 퍼부었으나 득점은 나오지 않았죠. 차분히 공격을 시도하며 역전을 노리는 네덜란드. 팽팽한 균형은 후반 이십삼 분 로번의 코너킥을 카잇이 백헤딩으로 패스, 스네이더가 헤딩으로 마무리 지으며 이 대 일로 네덜란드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제 급해진 건 브라질이었으나 멜루가 로번을 밟으며 퇴장당하는 불운까지 겹쳐버리죠. 점유율 축구에서 한 사람이 빠진 공백은 치명적이었고 브라질은 개인 기량으로 기적을 얻고자 했으나 경기는 그대로 종료됩니다. 마침내 네덜란드가 브라질을 꺾게 되죠. 설욕에 성공한 네덜란드의 사 강 상대는 우루과이였습니다. 경기 초반 선수비 후역습으로 조금씩 간을 보는 양팀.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이 계속되던 전반 십칠 분 반 브롱크호르스트가 먼 거리에서 날린 중거리 슛이 정확히 반대쪽 골대에 꽂히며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네덜란드. 다시 봐도 정말 환상적인 골이었습니다. 선취점을 가져간 네덜란드는 라인을 내려 수비에 집중합니다. 우루과이는 만회골을 노렸으나 징계로 빠진 수아레즈의 공격력을 메꾸기에는 역부족이었죠. 네덜란드 수비에 차단당해 문전쇄도가 힘들어지자 우루과이는 공격의 방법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전반 사십 분 포를란은 중거리 슈팅으로 공격의 방법을 바꿨고 강력한 중거리 슛을 꽂아 넣으며 스코어 일 대 일로 동점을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네덜란드가 중거리 슛을 꽂아놓자 우루과이도 똑같이 중거리로 갚아주며 장군 멍군의 전반전이 끝이 납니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반더바르트를 교체 투입하며 공격적으로 나서는 네덜란드. 후반 이십사 분 스네이더가 날린 슛이 우루과이 수비수들을 맞고 굴절되어 우루과이 골대 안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행운의 골로 역전에 성공한 네덜란드는 삼 분 뒤 카잇이 올린 공을 로번이 헤딩으로 마무리 지으며 삼 대 일까지 점수차를 벌립니다. 우루과이는 후반 추가 시간 페레이라의 만회골이 터졌으나 시간은 부족했고 삼십이 년 만에 월드컵 결승에 진출하는 네덜란드. 이번엔 우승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결승 상대는 무적함대 스페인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스페인과 네덜란드는 원수지간이었습니다. 과거 스페인이 네덜란드를 식민 지배했기 때문이죠. 원수지간이며 첫 번째 월드컵 우승컵을 들어올리기 위해 결승에서 만난 양팀. 전반전은 거칠게 진행됩니다. 우승 트로피를 목전에 둔 양팀의 흥분 상태가 역력하게 드러났죠.
서로의 다리를 걷어차거나 밟고 거친 태클이 오가는 전반전이었습니다. 더용이 알론소의 가슴팍을 날라차기로 공격했으나 퇴장은 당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봐도 명백한 레드카드였으나 심판은 옐로카드를 주죠. 전반 막판 로번의 중거리 슛이 막히며 전반은 종료됩니다. 후반 십육 분 로번이 스네이더의 패스를 받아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에서 슛까지 연결했으나 카시아스의 선방에 막힙니다. 후반 삼십이 분 라모스가 노마크 헤딩을 했으나 골문을 벗어나고 말죠. 로번도 결정적인 찬스를 맞이했으나 푸욜의 반칙성 플레이에 막히고 맙니다. 그렇게 연장으로 가는 경기. 파브레가스가 결정적인 찬스를 맞이했으나 키퍼 선방에 막혀버립니다. 연장 후반 사 분 헤이팅아가 이니에스타를 밀어넘어뜨리는 반칙을 하고 퇴장당하고 말죠. 수적 우위를 점한 스페인은 연장 후반 십일 분 반더바르트가 차단한 공이 이니에스타에게 연결, 이니에스타가 트래핑 후 슛을 날려 네덜란드의 골문을 흔듭니다. 네덜란드는 만회를 노렸으나 실패하고 그렇게 경기는 종료됩니다. 또다시 우승에 실패하는 네덜란드였죠. 공수 밸런스가 너무도 좋았기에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 준우승은 너무나 뼈아팠습니다. 이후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에선 사 강에 진출했으나 메시의 아르헨티나에게 탈락. 이천십팔 월드컵 본선 진출 실패. 이천이십이 월드컵 팔 강에서 또다시 아르헨티나를 넘지 못하며 유니폼에 별 한 개를 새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유로에서는 아쉬웠으나 여전히 좋은 공수 조화를 보여주고 있는 네덜란드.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에선 네덜란드가 콩라인을 탈출해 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